안녕하세요. 열정 박쌤입니다. 열정 박쌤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쓰기 생활. 이번 시간에는 설명하는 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를 해봅시다.
설명하는 글 어렵지 않아요. 본 자료는 미리 캠퍼스를 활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오늘의 공부할 문제입니다. 오늘은 설명하는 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학습 활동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 설명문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 여러 가지 설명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으로 대상을 생각하며 설명하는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설명하는 글, 즉 설명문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설명하는 글은 지식이나 정보를 사실대로 전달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글쓴이의 주장이나 생각이 아닌 오직 사실에만 바탕으로 쓴 글을 말합니다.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설명하는 글을 찾아 읽었습니다. 국어사전에서 낱말의 뜻을 설명하는 글을 읽었습니다. 박물관에서 본 유물이 어떤 것인지 궁금해서 설명하는 글을 읽었습니다. 장난감 조립을 할 때 설명서를 읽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이 참 많답니다. 그렇다면 설명하는 글을 읽고 어떤 도움을 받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떤 일의 방법이나 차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알고 싶은 것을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설명하는 글을 읽을 때 무엇을 생각하면서 읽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것을 설명하는지 생각하며 읽습니다. 도움이 되는 정보가 있는지 찾아보면서 읽어야 합니다. 설명이 정확한지 생각하며 읽습니다. 글을 읽는 목적을 생각하며 읽습니다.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설명하는 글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감 설명서, 장난감을 조립할 때 조립 방법이 있는 설명서입니다. 선생님도 장난감 조립 설명서를 참 많이 읽은 것 같습니다. 약 설명서, 약을 먹을 때 주의할 점을 알려주는 글입니다. 놀이방법 설명서, 게임 규칙, 놀이 방법을 알려주는 설명서입니다. 요리 설명서, 요리사들의 요리 방법을 설명해주는 글입니다. 선생님은 설명문을 많이 안 읽었다고 생각했는데 장난감 설명서나 약 설명서나 놀이방법 설명서나 요리 설명서, 선생님이 알지도 못하게 정말 많은 설명서의 글을 읽었네요. 아마 여러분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설명하는 글, 설명문을 읽으면 어떤 점이 좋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둘째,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의 차례를 알 수 있다. 셋째, 일의 방법과 규칙을 알 수 있다. 두 번째 활동입니다. 여러 가지 설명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방법에는 비교와 대조가 있습니다. 비교와 대조는 두 가지 이상의 대상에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열거도 있습니다. 열거는 설명하려는 대상의 특징을 나열해서 설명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설명하는 글을 쓸 때는 비교와 대조, 열거 등의 방법을 활용하면 설명과 이해가 쉽답니다. 설명 방법 중 처음으로 배울 거는 비교와 대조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비교와 대조의 설명 방법으로 쓴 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책에 있는 글에서 여러 가지 동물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설명하였습니다. 인터넷에서 전자제품 사용 감상을 올린 글에서 두 제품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설명하였습니다.
이제 비교와 대조의 방법으로 쓴 글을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대형 고양이과에 속한다는 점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한 육식 포유 동물이며 맹수로 분류합니다. 그러나 호랑이는 단독 생활을 하고 사자는 무리 생활을 한다는 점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서식지입니다. 호랑이는 인적이 드문 깊은 산이라 숲에서 살고 사자는 넓은 초원에서 삽니다. 이 지문은 국어 교과서에 나오는 지문이었습니다. 비교와 대조의 방법으로 호랑이와 사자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적어 놓았습니다. 야구와 축구는 공을 가지고 하는 경기로 여럿이서 한 팀이 되어서 승부를 겨룬다는 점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구와 축구는 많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야구는 정해진 횟수가 끝나면 경기가 종료되지만 축구는 정해진 시간이 끝나야 경기가 종료됩니다. 또한 야구는 9명이 편을 이루고 축구는 11명이 팀을 이룹니다. 네, 야구와 축구에 대해서 비교와 대조의 방법으로 쓴 설명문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열거의 설명 방법으로 쓴 글을 정리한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제는 내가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쓰고 싶은 내용은 내가 좋아하는 음식 3가지. 닭고기, 떡볶이, 생선구이. 설명 방법은 열거입니다. 설명 방법을 고른 까닭은 내가 좋아하는 여러 음식을 설명할 때 적절한 것입니다. 세 번째 활동으로 대상을 생각하며 설명하는 글을 써보겠습니다. 설명하는 글쓰기에 계획을 세워봅시다. 설명하는 글을 쓰려면 처음에 자료를 수집해야 합니다. 이러한 자료를 수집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답니다. 이러한 주의할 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글을 자기 것처럼 그대로 베꼈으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글을 활용할 때에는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설명하는 글을 쓰는 방법입니다. 설명하는 글을 쓸 때는 설명하고 싶은 대상을 떠올립니다. 두 번째, 설명하고 싶은 내용과 설명 방법을 정합니다. 세 번째, 설명하는 글에 쓸 자료를 모읍니다. 네 번째, 설명하는 글에 알맞은 틀과 내용을 정리합니다. 네 번째, 설명하는 글을 씁니다. 다섯 번째, 쓴 글을 다시 읽고 내용을 검토합니다. 설명하는 글을 쓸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정보를 제공하면 안 됩니다. 추측하는 말이나 주장하는 말은 되도록 사용하지 않습니다. 읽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낱말을 사용합니다. 읽는 사람에게 가치 있는 정보를 주어야 한답니다. 설명하는 글의 짜임을 살펴보겠습니다. 글은 처음, 중간, 끝으로 처음에는 읽는 사람의 흥미를 불러일으키며 무엇을 설명하는지 밝힙니다. 가운데인 중간은 설명하려는 내용을 알기 쉽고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끝은 설명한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고 정리합니다.
오늘은 설명하는 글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장하는 글, 논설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